반갑습니다. 곰제입니다. 오늘은 한 달에 한 번 무슨 각설이처럼 잊을만 하면 돌아오는 바로 이번 달에 가장 핫한 보드게임 top 10. 기대하셨나요? 가장 핫한 보드게임 top 10 10위부터 바로 살펴보도록 하시죠. 네, 바로 10위. 저번 달에 한 달 빠진 거 보고 웬열 그랬는데 귀신같이 다시 들어왔네요. 바로 요 게임 사이스입니다. 네, 아주 전형적인 엔진 빌딩 게임이고요. 그 스팀펑크 세계관이라고 하죠. 이렇게 각각의 팩션이 존재하게 되고 근미래의 로봇들이 등장해서 크게 전쟁은 안 하지만 어쨌든 로봇으로 서로 위협하는 약간 냉전 같은 분위기의 보드게임이고요. 맵이 너무 단순한 게 싫어. 이렇게 기존의 판 위에 얘네들을 덮어 씌워가지고 맵의 다양성을 주는 모듈형 확장이 나온다고 하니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7월 20 며칠인가 나온대요. 자, 다음! 자, 다음 9위는 이 게임입니다. 이 게임 흥하네요. 난 별로던데. 저번 달하고 순위 변동은 없는 이스케이프 플랜이 이번 달 9위를 차지했네요. 아시겠지만 저는 이 게임 뭐 그냥 그랬어요. 자신이 어떤 도시의 범죄자가 되어서 자기가 묻어놔왔던 돈을 다 들고 성공적으로 탈출하는 게 목적인 게임이고요. 컴포도 이쁘고 타일도 두껍고 이글그리폰 게임이니까요. 그렇긴 한데 게임성이 굳이 이걸 이렇게 무겁게 만들 필요가 있었나 싶을 정도의 사이스도 그렇고 이스케이프 플랜도 그렇고 이런 게임 흥하는 걸 보니까 뭔가 이분들의 취향과 저의 취향은 조금 안 맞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 게임이네요. 자, 다음 8위 넘어가시죠. 8위. 자, 8위 이 게임입니다. 아따, 많이 떨어졌죠? 저번 달보다 3계단 떨어졌고요. 루트. 제가 얼마 전에 영상을 찍은 적이 있는 그 게임이네요. 제가 루트를 손절한 이유라는 영상을 찍었었는데 역시 제 생각과 비슷하게 가파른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한때 1위를 꽤 오래 차지했던 게임인데 지금 벌써 8위까지 떨어졌고 다음 달에는 아마 순위권에서 보이지 않을 수도 있지 않을까. 지금 한국에서도 이 게임을 즐기는 분들이 아주 많기 때문에 게임성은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지만 어쨌든 저는 손절을 했고요. 제 루트는 조만간에 중고장터에 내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순위 보시죠. 다음! 7위입니다. 저번 달보다 11계단이나 상승해서 점프했어요. 이것만 보고 아시는 분 계십니까? 요 게임 세컨드 웨이브가 도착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이 게임이 뜰 줄 알았어요. 바로 7대륙이죠. 7대륙은 제가 조만간에 실제 플레이 영상이라든가 아니면 뭐 playthrough라든가 이런 것들을 올릴 생각이 있습니다. 저는 되게 괜찮다고 생각하는 게임이고요. 오프라인에서 게임을 하면 상당히 번거로운 게임이긴 하지만 왜냐면 이런 식으로 카드를 깔아서 이 카드들을 맵으로 사용하는 게임이기 때문이죠. 종류도 엄청 많고 또 이걸 순서대로 하나하나 다 정리를 해야 돼요. 그리고 또 카드가 많다는 것은 그만큼 한글화할 요소가 많다는 것. 이 게임 여러분이 하기 힘드시면 제가 대신 플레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7대륙 한글화는 저 아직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혹시나 저에게 한글화를 의뢰해 주실 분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을 해주시면 바로바로 작업을 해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막간 광고예요. 다음 넘어가시죠. 다음 6위. 자, 바로 이 게임 저번 달보다는 두 계단 하락했고요. 역시 탑10에서 터줏대감처럼 꾸준히 눌러앉아있는 게임이죠. 테라포밍 마스입니다. 물론 제가 별로 좋아하지 않는 게임이기도 합니다. 뭐 어쨌든 사이스나 테포마는 크게 정이 안 가는 게임이긴 해요. 뭐 사실 그렇게 얘기하기에 제가 안 좋아하는 게임이 너무 많다 보니까 <laughs> 굳이 특정 몇 개를 안 좋아한다고 너 좀 이상한 놈 아니냐 라고 생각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희 모임에 게임을 하러 갈 때는 저 때문에 골치를 앓는 분이 많아요. 왜? 내가 안 좋아하는 게임이 너무 많으니까. 이 자리를 빌어서 심심한 사과를 <laughs> 드리도록 하고요. 요새는 보드게임 좋아하시는 분 중에서 여건이 안 되시는 분들이 테포마 1인플에 많이 도전하시는 것 같기도 해요. 1인플이 꽤 괜찮은 게임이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다음 순위 5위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5위는 지난달보다 무려 두 계단 상승한 서구 쪽에서는 매우 핫한데 우리나라에서는 영 반응이 없는 배트맨 고담시티 크로니클스입니다. 아니, 우리나라 커뮤니티, 특히 보드라이프에서 이 게임 관련된 거를 거의 본 적이 없어요. 코난이라고 하는 게임을 리메이크했다고 알고 있는데 우리나라에서 이 게임에 킥스타터로 들어가신 분이 몇 명 되지 않는 것처럼 보이네요. 물론 제 주위에서 이 게임을 갖고 있다는 분들도 거의 아예 본 적이 없고요. 배트맨과 빌런의 대결 모드 또는 협력해서 어떤 하나의 빌런을 무찌른 내용이 이미지를 봤을 때는 꽤나 재밌어 보이는 게임이고 뭔가 좀비사이드 같은 느낌이 드네요. 아무튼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음은요. 자, 4위입니다. 간만에 신작입니다. 저번 달보다 무려 57계단 상승했어요. 타이니 타운스, 작은 마을들이라고 하는 게임이네요. 이 게임은요, 육식동물을 피해서 숲속의 작은 동물들이 작은 도시를 건설했어요. 그래서 플레이어는 그 마을의 시장이 되어서 도시를 잘 건설해라. 룰 설명도 5분 정도면 끝나는 가벼운 게임이라고 하네요. 여담으로는 세팅보다 정리가 더 오래 걸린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쉽게 설명을 드리면 이렇게 4 곱하기 4의 기본 판을 하나 받습니다. 그 판에다가 자원들을 가지고 요 모양으로 배치를 해요. 이렇게 배치를 완성하게 되면은 그 중에 하나에 골라서 요 건물을 갖다가 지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멋진 마을을 만들어내는 사람이 승리하는 정말 가족 포지션의 간단한 게임이고요. 퍼즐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든가 테트리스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잘 먹힐 만한 게임이에요. 저번 달보다 한 50개도 넘게 뛰었으니까 어느 정도 게임성을 인정받았다는 느낌인 것 같아서 기대를 해볼 만한 게임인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넘어가시죠. 다음은요. 자, 3위쯤 되니까 이제 익숙한 게임들 하나씩 나와야죠. 3위는 바로 이 게임 글룸헤이븐입니다. 워낙 유명한 게임이고 긱 랭킹도 언제나 1위, 테마게임 1위, 전략게임 1위, 1, 1, 1, 1위만 차지하는 천상천하 유아독전 같은 게임. 하지만 저는 너무 기대는 하지 말라는 얘기를 하고 싶어요. 예전에 황혼의 투쟁이 항상 111이었을 때 그때도 황투에 대한 환상을 많이들 갖고 계셨잖아요. 그리고 실제 지금은 많이 플레이되고 있는 게임은 아니고요. 그렇기 때문에 기대는 하시되 너무 환상을 갖고 계시지는 마라. 게임 자체는 너무나 재밌는 게임이지만 그만큼 제약이 많고 물리적으로도 많이 무거운 게임이기 때문에 분명히 호불호가 갈릴 요소가 있다고 봅니다. 다음 넘어갈게요. 2위입니다. 2위는요. 역시 전통의 강자들이 순위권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2위는 바로 윙스팬입니다. 가벼운 엔진 빌딩 느낌의 게임이고요. 웨이트가 그렇게 무거운 게임도 아니고요. 컴포가 이쁘다는 인식이 많이 들어간 게임이라서 이번에 한국어판 펀딩했을 때 많은 분이 들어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 물론 이 게임도 한계가 있다는 얘기를 많이들 하시고 여러 게임 하면 금방 질린다는 얘기도 많이들 하시거든요. 그리고 제 와이프가 얘기하기로는 여기 나와있는 새들이 너무 사실적이어서 징그럽다, 이런 의견을 또 내더라고요. 아무튼 여러가지의 의미로 기대가 되는 게임 중에 하나입니다. 펀딩 들어가신 분들 양품 받으시길 기원하고요. 참고로 저는 안 들어갔습니다. 예, 1위로 가겠습니다. 자, 대망의 1위! 2019 6월 가장 핫한 보드게임 1위 바로 이 게임 The Lord of the Rings Journey in the Middle Earth, 반지의 제왕 중간계로의 여정입니다. 이 게임을 해보신 분들의 말로 따르면 광기의 저택 2판과 거의 비슷한 게임이라고 해요. 다만 조금 차이가 있다면 캠페인 시스템이라서 시나리오를 연속적으로 클리어해야 된다는 것. 또 하나는 광기의 저택이 성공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주사위를 굴렸다면 요 게임은 덱을 사용해서 성공을 뽑는다는 것. 아무래도 판타지 플라이트의 게임답게 거기에서 나오는 게임들이 전반적으로 비슷비슷한 양상을 많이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 대신에 이 게임은 이런 식으로 앱을 사용하는 게임이라서 적어도 저장에 대한 많은 부분은 앱이 담당해주고 있다는 것을 큰 장점으로 꼽고요. 아무래도 캠페인 기반 게임이다 보니까 고정팟을 구해가지고 진득하게 즐기는 것이 더 좋아 보입니다. 기다려보시면 분명히 이 게임도 한글판 나올 겁니다. 한글판 나올 때까지 조금만 더 버티시고요. 반지의제왕 1등 축하드립니다. 이번 달에는 비교적 신작은 좀 적긴 했지만 그래도 기존의 강자였던 윙스팬, 글룸헤이븐, 루트 이런 게임들이 점점 점점 하락하는 순위를 좀 보이고 있고요. 다음 달 순위가 좀 더 기대가 됩니다. 얘들이 얼마나 떨어질지, 그리고 또 어떤 새로운 게임들이 뿅뿅하고 등장해줄지. 저는 그러면 다음 달 가장 핫한 보드게임 7월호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